네, 사무엘이 누구예요? 자원이. 사무엘 누구예요? 사무엘. 많이 들어봤지? 누구지? 몰라? 처음 들어봤어? 아, 그래? 세라야, 사무엘이 누군지 알아? <laughs> 사무엘이 기름 부은 왕이 있어. 누구지? 어, 다윗. 그러니까 다윗 왕에게 기름 부은. 그리고 사무엘은 그 왕정시대 전에 어, 이스라엘을 통치한 마지막 사사였어요. 사무엘. 제가 그 그림을 준비해봤거든요. 이미지. 이렇게 언약궤 어렸을 때 사무엘이 옆에 누웠잖아요. 근데 언약궤는 지성소에서 대제사장밖에 못 들어가고 그 지성소 앞에 그 성막에 누워있는 사무엘을 제가 그 에이아이를 통해서 좀 사진을 만들어 봤는데 이게 최대치입니다. 여기서 근데 오게티가 있어요. 그 오게티가 크게 지금 음, 한 세 가지 정도 있거든요. 이것을 혹시 맞춰보실 수 있는 분 있을까요? 뭔가 저희 배웠잖아요. 여기 성소 안에 들어있는 것들. 선생님 맞추셔도 돼요. 뭔가 다른 게 있거든요. 한 세 가지 정도 크게. 아, 네, 말씀하세요. 언약궤는 원래 없어요. 왜냐면 이게 지성소가 아니라 성막에, 뭐 지성소는 대제사장밖에 못 들어가서 언약궤는 이제 그 안쪽에 있겠죠? 뭐가 다를까? 좀 다른 게 있어. 자세히 오늘 말씀 배운 것에서도 나오고요. 어, 저번 주 말씀에도 나오고. 제 힌트를, 에?
저게 저 지금
응.
박스처럼 보이는
박스?
저게 뭐 뭔지 모르겠 저게 분향대인가요?
저 가운데? 네, 분향단 맞아요.
분향단이 저기 있으면 안 되죠.
응. 분향단 위치는 저기 맞는데. 네. 위치는 맞아. 왼쪽, 오른쪽 위치 맞는데 약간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 뭔가 좀 다른 게 있거든요. 일단 힌트를 드리면 메노라를 잘 보세요. 메노라. 메노라를 잘 보면 뭔가 좀 이상해.
위에가 중간에 올라와 있어요.
그쵸? 원래 메노라가 일자로 일곱 촛대가 다 이렇게 놓여 있어야 하나 올라가 있어요. <laughs> 이거가 다르고. 또 하나 있어. 또 하나. 오늘 배웠어. 오늘 주일 말씀에 나온 저 뭐지? 떡상, 떡상. 빵 많죠. 저 삼십 개거든요. 세봤거든요. <laughs> 근데 열두 개가 되는데 삼십 개야. 이게 좀 다르고. 그치. 원래는 이 성막 안을 비추는 게, 어? 저 메노라만 있어야 되는데, 저기 지금 촛불 세 개까지 있죠. 저거 없어야 돼요. 그래서 저런 거 좀 기억을 좀 해두시고, 네, 시작하겠습니다. 약간 좀 느낌만 보시면 돼요. 사무엘이 약간 이런 좀 느낌으로 이렇게 누웠다. 이걸 좀 보시면 되고요. 일단 여러분 그 누워있는 거 좋아하시나요? 누워있는 거?
누워있는 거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좀 게을러지고 나태해지죠. 네, 그런데 저는, 저는 누워있는 거 좋아해요. 완전, 완전 눕는 거 말고, 그러니까 좀 침대 머리에 좀 걸쳐서 반 누워있는 거 있잖아요. 네. 뭔가 편안하기도 하고, 푹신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상태로 말씀 준비도 하기도 하고, 좀 업무도 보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그 부분을 좀 고쳐야 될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사무엘이죠. 근데 사무엘은 언약궤 옆에 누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인 이 사무엘상 삼 절, 삼 절 말씀을 좋아해요. 제가 자주 눕긴 하는데, 근데 누울 때마다 또 생각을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별 의미는 없어도, 별 의미 없이 내가 누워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눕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라고 나오죠. 저는 이게 어떤 느낌일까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말씀을 보니까 사무엘이 언약궤 옆에 누웠는데 이게 단순히 그냥 피곤해서 누운 것은 아닙니다. 졸려서 누운 건 아니고요. 그렇다고 막 엄청 대단한 목적이 있어서 누웠던 것도 아니에요. 그냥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에서 그냥 주님이 좋아서 이렇게 누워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좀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럼 나도 교회에서 한번 누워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전이라고 나와 있죠. 좀 교회에 좀 이렇게 누워있다 보면 사무엘의 언약궤 옆에 누웠을 때 그 느낌이 좀 어땠는지 나도 좀 체험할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갔죠. 저희 이전 교회 기억하시죠? 이제 이 층이 본당이었는데 되게 크고 되게 컸지만 본당 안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면 오후 시간에 또 특별히 가면 저 혼자였어요. 그래서 그곳 맨 앞자리 어, 가서 누웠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누웠어요. 별 이유는 없었죠. 그냥 궁금하기도 하고 또 마침 그 당시 또 제가 하나님을 막 만났었거든요. 그래서 주님을 좀 더 알고 싶다 이런 마음에 좀 그렇게 좀 했었어요. 근데 아, 좋았습니다. 제 자리는 어디였냐면 우리 그 성가대 피아노, 그 그랜드 피아노인가 큰 거? 그거 있는 그 라인, 그 줄 맨 앞자리가 제 자리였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누워서 잤습니다. <laughs> 물론, 물론 잠깐 기도도 하고 성경도 보고 했죠. 그런데 기도하고 말씀 보는 시간보다 저는 잔 시간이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되게 잠이 잘 오더라고요, 거기서. 그런데 그 시간이 저는 정말 좋았어요. 왜 이리 좋은지 모르겠지만 정말 좋았습니다. 그 시간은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잠잠히 사랑하는 약간 그런 시간이었어요. 조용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그 성전에 머무른 그 시간.
그 시간은 저에게 큰 치유를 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뭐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 뭐 성령 충만, 뭐 이런 게 있었다기보다는 그냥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기 원하시는지 좀 귀를 기울여 보는 그런 시간이었고, 나는 앞으로 진짜 뭐 먹고 살까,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지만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된다면 정말 주님의 일을 하고 싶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좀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주세요. 이걸 잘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좀 체험을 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어, 제가 가서 그 여호와 전에 가서 교회에 가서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제 안에 있던 그런 중심을 고백을 했잖아요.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을 해주시고 또 이 땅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어, 정말 내가 뭐를 위해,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알려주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다른 이유 없이 사무엘처럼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진짜 머무르는 시간이 있다면 그 친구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제가 시간을 돌이켜보면 어, 하나님은 그 시간에 저를 좀 이렇게 보고 계셨더라고요. 근데 그 시간 동안에도 뭐 특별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았지만 어, 이게 있었어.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나의 피난처가 어딘지 알았어요. 나의 피난처. 그것, 그리고 그 예수님을 사모하고 나아가라는 그런 마음이 저한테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보시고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사무엘의 이 느낌이 어떤지, 언약궤 옆에 누웠을 때 어떤 느낌인지 알고 싶어서 그렇게 했는데, 어, 저는 왜 그렇게 누웠는지 좀 알겠더라고요. 해보니까. 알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어, 그 언약궤 옆에 그 이 사무엘의 자리는 어, 피난처였습니다. 피난처. 여러분, 우리의 피난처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나의 집이 피난처가 아니에요. 나의 친구나 부모님, 나의 피난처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 지금 그래 좀 어리잖아요. 약간 중딩? 다 중딩이죠? 근데 어릴 때 사무엘처럼 언약궤 옆에 좀 누워보세요. 성전도 이렇게 이전했는데 어, 여기 와서 좀 잠도 좀 자보고 무릎도 좀 꿇어보고 <laughs> 나와서 어, 그렇게 한번 하세요. 어, 잠잠히 하나님 말씀에 좀 귀를 기울여 보시고, 어, 여러분 안에 좀 아직 어려서 좀 모를 수도 있는데 뭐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상한 마음이 있을 수가 있죠. 그죠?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해보는 시간. 어, 아, 난 정말 뭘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내가 만약에 뭘 한다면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요. 이런 고백을 하는 시간. 어, 나 진짜 인도받고 싶다고. 어, 그런 시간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 내가 이렇게 오늘 말씀을 또 듣겠죠? 우리 태준 선생님이 나와서 말씀 전해주시는데, 아, 예배가 좀 지루하다. 아, 막 못 듣겠어. 그러면 사실 내가 굉장히 영적으로 많이 무너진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 막 졸려. 그러면 내 영이 깨어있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가서 하나님께 회개를 하셔야 됩니다. 회개하시고 오늘 말씀에 귀 기울여서 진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한 말씀이라도 붙잡고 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포럼은 여기까지 마쳤고요. 우리 말씀 이어서 전해주시겠습니다.